주식 농부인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KG모빌리티입니다. 종목 분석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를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종합진단자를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KG모빌리티, 아직까지 조금 생소한 분들 계시죠? 구 쌍용차가 되겠습니다. 이제 KG그룹 피인수되면서 사명이 이제 KG모빌리티로 사명이 바뀌었죠. 최근에 이제 저점을 이제 확인하고 있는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이따 기술적 분석 말씀드렸고, 최근에 나왔던 이슈 먼저 말씀드렸습니다. 5월 13일 날 나왔던 이슈네요. 인도네시아 핀다드사와 렉스턴 KD 사업 관련 주요 조건 합의서 체결 소식에 상승했다는 제목이네요. 인도네시아의 핀다드와 렉스턴 KD 공급 물량 및 사업 확대를 위한 HOA, 즉 주요 조건 합의서를 체결했다고 밝혔다. 이번 핀다드와의 HOA를 통해 국민차 프로젝트와 전기버스 현지 생산에 공동개발 추진할 계획이며 차량 상품성 검토 등 기술 및 엔지니어링을 지원하게 된다고 설명했다. 특히 향후 신모델 추가 공급과 함께 핀다드 주도로 진행 중인 인도네시아 국민차 프로젝트와 전기차 버스 현지 생산 프로젝트와 관련해 공동개발 사업을 단계적으로 추진해 총 20만 대 규모로 사업을 확대하도록 상호 적극 협력해 나가기로 하기로 했다. 이와 관련 동생 곽재선 회장은 무쏘 스포츠와 렉스턴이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 제품의 우수성을 인정받으며 영국과 불가리아, 페루 등에서 관용차로 공급된 바 있다 라고 하면서 이제 향후 인도네시아 관련된 몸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로 인구가 가장 많은 나라가 어디입니까? 현재 인도입니다. 두 번째 인구가 많은 나라가 어디죠? 바로 중국이 되겠죠. 세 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가 어디입니까? 미국입니다. 네 번째로 인구가 많은 나라가 어딘가요? 바로 인도네시아입니다. 대략적으로 한 3억 명 정도 되기 때문에 향후 전반적으로 인도네시아에 대한 좀 더 젊은 사람도 많다 보니까 임금도 싸고, 그리고 거기서 또 사람이 많다 보니까 차도 또 많이 팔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돼 가지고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동사 기술적 분석 말씀하셨습니다. 자세한 내용 같은 경우는 더보기에 해시태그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핵심 내용만 제가 말씀드렸다 참고하시고요. 자, 동사 기술적 분석해 보도록 오늘 3.4% 상승하면서 3,350원에 마감된 상태입니다. 주가 보시게 되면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 대략 4,000원 되거든요. 4,000원 정도의 지지를 받다가 여기서 지지대를 이탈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3,100원대까지 떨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반등할 때는 4,000원 상당히 중요합니다. 최근에 이제 감자를 하면서 좀 거래가 중간에 잠깐 이게 멈췄다가 다시 재개했는데 관련돼 가지고 4,000원에 매물대 돌파할 때 거래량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4,000원을 장중에 장대 양봉 돌파했다. 그 구간에서 거래량 수반된다. 대량 걸 터진다. 그러면 당연히 홀딩 해야겠죠. 4,000원 장중에 장대 양봉 돌파했는데 대량을 터지지 않는다. 그러면 일부 고점, 장대 양봉 고점에서 일부 정리하셨다가 매물대 맞고 반락이 나오면 다시 저점에서 재매수하는 트레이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4,000원 장중에 장대 양봉 돌파할 때 대량을 터지냐 안 터지냐에 따라서 홀딩과 트레이딩 투자 방법이 다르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저항대하고 지지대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3,350원에 마감된 상태인데요. 자, 1차 저항대는 3,500원, 그 위에 3,900원과 4,300원, 그리고 5,000원, 5,600원, 6,100원, 6,500원 됐습니다. 6,500원부터는 투자자 심리가 흔들릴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5일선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현재 구간 지지대 같은 경우는 1차 지지대 자, 3,100원, 그 밑에 3,000원과 2,800원, 2,500원 구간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수급 동향 보셨습니다. 외국인 한 달 동안 104만 1,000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순매도, 기관도 역시 111만 8천 주를 팔았습니다. 최근에 전반적으로 기관도 팔고 있습니다. 금투 팔고 있고요. 투신은 현재 트레이딩, 연기금은 현재 좀 순매수하고 있네요. 사모펀드도 순매수하고 있습니다. 금투가 좀 강하게 팔면서 기관이 팔린다 보시면 되는데, 동사 같은 경우는 기관이 아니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투신, 연기금 위주로 보시고요. 현재 금투가 전반적으로 계속 팔고 있는 기조가 언제 멈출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투신과 연기금 위주로 보시고 금투의 순매도 기조가 언제 멈추는지 A 주시하시면 됩니다. 현재 금투가 순매도에서 트레이딩 또는 순매수로 돌아서면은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 참고로 동사는 기관이 핸들하고 있기 때문에 기관의 수급 동향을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차거래 상황 보시더라도 한 달 전에 559만 주, 대략 560만 주 되겠죠? 최근에 529만 5천 주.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60만 주, 한 30만 정도? 한 달 사이에 한 30만 주 정도가 대차거래가 상환이 됐습니다. 대차거래가 감소되었다는 점 참고하시고, 최근에는 대차거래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추세상. 자, 대차거래를 왜 합니까? 공매도 취해서 하는 거죠. 자, 10% 이상 공매도 났던 날이 하루, 이틀, 3, 4, 5, 6, 7, 8, 9일. 예, 이 정도면 어느 정도 공매도는 좀 상당히 좀 들어오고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공매도는 최근에 9거래일 정도 들어왔기 때문에 공매도가 어느 정도 상당히 좀 들어오고 있는 상태에서 대차거래는 상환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쉽게 설명하면 총을 쏩니다. 총을 막 3.4라고 두두두둑 쏴잖아요. 쏩니다. 쏘는데 총을 계속 쏘는데 총알은 계속 감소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알이 총을 쏜 것보다 총알이 더 빨리빨리 없어진다는 거죠. 나중에 어땠습니까? 총을 쏠 수 있을까요? 총알이 없으면 총을 쏠 수가 없습니다. 현재 대차거래가 감소하고 있는데 계속 공매도라는 총을 계속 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이 총알 대차거래가 전반적으로 향후에 바닥이 보이면은 이제는 공매도라는 총을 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공매도 친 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향후 다시 재매수하는 숏 커버링, 그래서 숏 커버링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현재 먼저 매도하고 나중에 매수를 하잖아요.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그 위에서 고점에서 아이고 나 손실폭 무한될 수도 될 수가 없다. 그래서 거기서 고점에서 재매수하는 숏 커버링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점 A 주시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대차거래 감소한 상태에서 공매도라는 공격은 상당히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조만간 대차거래 총알이 떨어지게 되면 현재는 추가적으로 현재는 공매도 칠 수 없고 그 다음에 재매수하는 숏 커버링 들어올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신용비율은 0.2%대입니다. 이 정도면 좋습니다. 3%대까지는 양호하다 안정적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시가총액은 6,700억 원대 중소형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사 최대 주주 지분율 보시겠습니다. 참고적으로 대형주와 중소형주 구분하는 기준은 코스피 100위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략적으로 현재 3조 8천억 원대 정도 되기 때문에 코스피든 코스닥이든 3조 8천억이 넘는다. 그러면 대형주, 그 밑이면 중소형주로 분류하시면 되겠습니다. 왜 대형주와 중소형주 구분하느냐? 바로 책임 경영 확인할 때 필요하다는 거죠. 동산 최대주주가 현재 KG 에코솔루션이 현재 54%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책임 경영 확인 차원에서 중소형주는 최대주 지분율이 30% 이상이면 된다 했습니다. 동사 최대주주 KG 에코솔루션에서 54% 지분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책임 경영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2차 모빌리티 홀딩스에서 7.5% 지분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실적 보시도록 할게요. 매출액 같은 경우는 23년도에 3조 7천억 원대에서 최근에 작년에 3조 9천억 원대까지 매출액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120억 원대에서 10억 원대로 오히려 좀 감소됐네요. 당기순이익은 80억 원대에서 330억 원대로 다시 증가됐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분기 실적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24년 1분기부터 영업이익 기준입니다. 24년 1분기 때 영업이익 150억 원대, 2분기 100억 원대, 3분기 400억 원대 적자 전환 됐고요. 24년 4분기 때 150억 원대 다시 흑자 전환 됐고, 그리고 25년 1분기 같은 경우는 작년에 151억 원 대비 올해 57억, 다소 주춤하지만은 향후에 대한 멀리 보고 투자하는 관점에서는 저점에서 조금 조금씩 분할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동사의 부채 비율 같은 경우는 110%대, 유보율은 40%대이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는 튼튼하지 않은 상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은 기존에 이제 쌍용차 당시에 상당히 많이 힘들었었죠. 조금 조금씩 실적이 회복되고 있는 상태다. 아직까지는 재무적으로 튼튼하지 않은 상태라는 점 참고하시고요. 영업이익률은 이제 뭐 향후 좀 더 좋아지겠지만 아직까지는 일반 제조 평균보다 약하다 보시면 됐습니다. EPS 같은 경우는 172원, BPS는 7233원이 됐습니다. 자, 계산하기 쉽게 180원 계산하게 되면 10배면 1,800원입니다. 20배면 3,600원대란 거죠. 현재 PER 한 17배, 18배 구간이기 때문에 싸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은 전반적으로 트럼프발 관세 부과 정책 관련된 모멘텀, 자동차 관련돼 가지고 어떤 모멘텀 나오는지 A 주시하시고요. 관련돼 가지고 모멘텀에 따라 주가는 움직이는 테마의 습성을 가지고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멘텀, 자, 관세 부과 정책 관련된 모멘텀과 향후 수출에 관련된 모멘텀 A 주시하시기 바랍니다. 자, 종합진단 내용입니다. KG모빌리티 오른쪽과 3,350원에 마감된 상태네요. 수급조는 기관이들은 최근에 순 매도하고 있습니다. 기관의 평균 매수단가 3,300원대, 평균 매도단가 3,400원대입니다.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23년 대비 24년도 당기 순이익이 거의 280% 가까이 급상승했습니다. 모멘텀은 인도네시아 핀다드사와 렉스턴 KD 주요 조건 합의서를 체결했다. 그래서 관련돼 가지고 인도네시아 시장에서 국민차와 버스 관련된 공동개발 관련된 모멘텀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추세를 보셨습니다. 차트 추세는 41.2이기 때문에 과열관 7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고요. 수급 추세는 33.0이기 때문에 과열관 80까지는 충분한 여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술적 보조 지표상으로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충분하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목표가는 3,900원과 5,000원이 되겠고요. 제가 다른 저항 때도 말씀드렸죠. 그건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손절 라인은 3,000원과 2,500원 되겠습니다. 동사는 어디서 실적이 나오는지 보시라 했습니다. 아무래도 자동차에서 나오겠죠. 동사 같은 경우는 완성차에서 84%, 나머지 부품 쪽에서 일부 실적 16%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본금 변동내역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3자 배정 유상증자 빼고 최근에 마지막 12전환 25년도에 올해 595만 주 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이 매물 있죠. 그리고 24년도 작년에도 대략적으로 6차례 이상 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595만 주 이후로 거의 600만 주 생각하게 되면 한 650만 주 내외 정도 매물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재무적 튼튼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유상증자 가능성은 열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관계사 및 연결대상 회사 같은 경우는 현재 KG모빌리티 오스트레일리아가 있네요. 그래서 호주 쪽에 자동차 부품 판매, 자동차 판매를 하고 있는 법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자동차 특수차량 제조하고 있는 자회사 있고, 나머지 엔진하고 자동차 부품 판매를 하고 있는 자회사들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KG모빌리티 종목 진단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저희 기운을 받아서 주식 투자가 대박 나실 겁니다. 더불어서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